영원한 챔피언 무하마드 알리의 파킨슨과 치매, 만성 외상성 뇌병. 전설의 복서 무하마드 알리는 21년의 선수 생활 동안 통산 56승 5패라는 20세기 최고의 전적을 기록했습니다. 알리는 1981년도에 39세의 나이로 은퇴하기 전부터 손떨림, 보행장애, 언어장애를 보이기 시작했으며 1984년 자신이 파킨슨 증후군을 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파킨슨 증상이 점차로 심해지고 급기야 치매도 나타났으며 흡인성 폐렴에 의한 패혈증으로 2016년 7월 3일 74세의 나이로 잠들었습니다. 무하마드 알리가 보인 파킨슨과 치매의 원인은 바로 뇌손상이 반복되어 생기는 만성 외상성 뇌병입니다. 만성 외상성 뇌병은 반복된 머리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사소한 머리 손상이더라도 자주 반복되는 경우 8년에서 10년 정도 지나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초기 증상으로는 집중력 장애, 어지럼증, 두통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력과 판단력이 떨어지고 충동 조절도 어려워지며 나중에는 파킨슨과 치매를 보이게 됩니다. 신체 접촉이 많은 권투, 미식축구, 럭비, 레슬링, 아이스하키, 격투기 선수에게 발생합니다. 머리를 자주 다치는 선수의 경우 많게는 30%까지 보고가 됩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부검이 필요하며 알츠하이머병과 유사하게 타우 신경섬유다발을 보입니다. 알츠하이머병과 달리 베타 아밀로이드는 잘 관찰되지 않습니다. 만성 외상성 뇌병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해 최근에는 동위원소를 이용한 핵의학 뇌영상과 자가항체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뚜렷한 치료는 없으며 예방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뇌손상을 일으키는 운동을 금지시켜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방 가능한 치매 만성 외상성 뇌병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치매 전문 매체 디멘시아 뉴스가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